블로그 주제 선정부터 애드센스 승인 전략까지 블로그 수익화와 관련된 총 오십 가지 항목의 완벽한 솔루션. 단 한 번의 질문으로 이렇게 완벽한 수익화 전략이 나오고 심지어 인포그래픽까지 생성됩니다. 십칠 년차 블로거가 만든 이 모든 지침을 지금 무료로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지피티팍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이천팔 년부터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지금까지 십칠 년간 쌓아온 다양한 경험과 노하우를 하나의 완성된 젬 지침으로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무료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블로그 수익화 전문 컨설턴트 젬 지침인데요. 이 지침의 특별한 점은 초보에서 중급 블로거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기반으로 오십 가지 수익화 전략을 체계화했다는 겁니다. 어떤 주제로 글을 써야 할까요? 키워드는 어떻게 찾아야 하나요? 애드센스 승인이 계속 안 돼요. 이런 실제 질문들 말이죠. 이 지침을 구글 제미나이의 젬에 적용하면 여러분만의 전문 블로그 수익화 컨설턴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치 저 같은 십칠 년차 베테랑을 스물네 시간 곁에 두고 언제든지 일 대일 맞춤형 조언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더 놀라운 거는 단순한 텍스트 조언만 주는 게 아니라 텍스트를 시각화된 인터랙티브 대시보드나 인포그래픽으로 생성해줍니다. 한 번의 질문으로 다양한 형태의 결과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의 목차를 소개해드리면은 먼저 십칠 년 경험을 바탕으로 만든 이 지침의 특징과 차별점을 설명해드리고 실제 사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실제 사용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언제나 그랬듯이 이번 젬 지침도 원본 그대로를 공유합니다. 다운로드 하셔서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강의 끝까지 따라와서 여러분만의 블로그 수익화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이 블로그 수익화 컨설턴트 젬 지침이 기존의 다른 자료들과 어떻게 다른지 핵심 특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오십 가지 체계화된 수익화 전략입니다. 이천팔 년부터 십칠 년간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초보에서 중급 블로거들이 저에게 가장 많이 했던 질문들을 바탕으로 체계화했어요. 단순히 좋은 글을 써라가 아니라 고수익 콘텐츠 주제 기획부터 키워드 전략, 플랫폼 운영, 트렌드 분석까지 네 개의 대분류와 오십 개의 세부 전략으로 완벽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전략마다 구체적인 실행 방법과 예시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두 번째 특징은 맞춤형 질문 시스템입니다. 여러분이 특정 번호를 선택하면 그 전략에 최적화된 두 개의 핵심 질문을 통해 여러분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합니다. 예를 들어 고소득층 맞춤 콘텐츠 전략을 선택하시면 어떤 종류의 프리미엄 제품에 관심이 있으세요? 와 해당 주제에 대한 본인의 강점은 무엇인가요? 같은 구체적인 질문을 해가지고 정말 개인화된 조언을 만들어냅니다. 세 번째 특징은 단계별 완성형 컨설팅 리포트입니다. 여러분의 답변과 최신 정보를 종합해서 웹 검색 기반 최신 정보 요약, 핵심 실행 전략, 어, 전문가 팁 섹션으로 구성된 완전한 컨설팅 리포트를 제공합니다. 마치 실제 컨설팅 회사에서 받는 보고서 수준이에요. 네 번째 특징은 즉시 실행 가능한 구체성입니다. 재테크 블로그를 해보세요가 아니라 월 소득 삼백만 원 직장인을 위한 펀드 수익률 삼 년 비교 분석, 초보자도 이해하는 자산 배분 전략처럼 제목, 키워드, 내용 구성까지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수준으로 구체적으로 제시해줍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지속적 활용 가능성입니다. 오십 가지 전략이 모두 독립적이면서도 연계 가능하기 때문에 하나의 전략으로 성과를 내신 후에 다른 전략으로 확장하거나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블로그가 성장함에 따라 계속 새로운 전략을 적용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실제로 이 지침을 어떻게 등록하는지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설명 또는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제 블로그를 방문하신 후 기사 하단에 압축 파일을 다운로드하시고 압축을 해제하세요. 총 세 개의 파일이 있는데 하나는 메인 지침 파일이고 나머지는 지식으로 첨부할 데이터베이스 파일입니다. 이제 제미나이의 첫 화면의 좌측 메뉴의 젬 탐색을 클릭한 다음 젬 관리자 화면에서 새 젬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젬 이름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요청사항에 다운받은 파일 중에 블로그 수익화 컨설턴트 지침 파일의 내용을 복사하여 붙여 넣습니다. 그 다음 나머지 두 개의 텍스트 파일은 지식칸의 파일로 추가한 후 저장하면 됩니다. 등록한 젬을 바로 실행해 볼게요. 대화창에 시작이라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젬이 오십 가지 전략 목록을 모두 보여주면서 가장 관심 있는 전략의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안내해 줍니다. 관심 있는 번호를 입력하시면 해당 전략에 관련된 두 개의 그 질문이 나옵니다. 이 질문들에 가능한 한 구체적이고 솔직하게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두 질문 모두 답변하셔도 되고 추가 정보를 더 제공하셔도 됩니다. 이때 대화창 아래 캔버스를 활성화하세요. 이제 젬에서도 캔버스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어서 좀 더 편리해졌습니다. 예전에는 에이치티엠엘 코드로 생성된 출력물은 코드펜 같은 사이트에 복사해서 붙여 넣어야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젬에서 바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인터랙티브 대시보드나 인포그래픽이 생성되면 바로 젬 화면에서 클릭하고 조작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이번 블로그 수익화 컨설턴트 젬 지침의 중요한 사용 팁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한 번에 하나의 전략에 집중하세요. 여러 개를 동시에 시도하면 오히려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둘째, 질문에 답변할 때는 최대한 구체적으로 해주세요. 재테크 분야요보다는 삼십 대 직장인을 위한 주식 투자, 특히 미국 이티에프 정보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훨씬 정확한 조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셋째, 받은 조언을 바로 실행해보세요. 젬이 제시하는 제목이나 키워드를 바탕으로 실제로 글을 써보시고 결과를 확인해보신 다음에 다른 전략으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넷째, 다양한 형태로 변환해서 활용해보세요. 텍스트 리포트뿐만 아니라 대시보드, 인포그래픽, 프롬프트 등 다양한 형태로 활용하시면 더욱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제 실제 사용 예시를 몇 가지 보여드려서 여러분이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십 개의 질문에서 일 번 고수익 에버그린 주제를 선택합니다. 에버그린 주제란 시간이 지나도 가치를 잃지 않고 꾸준히 독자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콘텐츠를 말합니다. 이러면은 젬이 추가 질문으로 가장 자신 있거나 관심 있는 콘텐츠 분야와 현재 블로그의 주제 등을 묻는데요. 저는 재테크 주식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이때 질문에서처럼 캔버스 기능도 활성화합니다. 이러면은 재테크, 즉 주식 투자와 관련된 에버그린 주제를 각 세 개씩 제안하고 유용한 팁까지 함께 제공을 합니다.
여기서 놀라운 건 앞에서 언급한 캔버스 기능 때문에 단순한 텍스트 리포트만 주는 게 아니라 인터랙티브 웹페이지와 인포그래픽까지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차트와 그래프로 시각화된 분석 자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십이 번 정부 정책 지원금 활용, 사람들이 놓치기 쉬운 꿀팁 정보 제안을 사용해 볼게요. 그러면은 어떤 분야의 지원금 정보를 알고 싶은지, 타켓층은 누구인지에 대해 젬이 추가 질문을 하는데요. 이번엔 민생 모두를 입력하겠습니다. 이제 젬이 최신 정보를 실시간으로 검색합니다. 웹 검색 기반 최신 정보 요약에서 이천이십오 년 현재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전 국민을 대상으로 일 인당 최소 십오만 원에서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지급되고 있으며 칠월 이십일일부터 일 차 신청이 시작되었습니다. 라는 정보와 이천이십오 민생회복 소비 쿠폰 나는 얼마 받을까? 놓치면 후회, 민생회복 소비 쿠폰 사용처 총정리 등과 같은 적합한 블로그 주제를 제안합니다. 이 정보를 인터랙티브한 웹페이지로 변환을 해보겠습니다. 놀랍게도 지원금 계산기를 포함한 시각적인 요약 페이지가 바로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십칠 번 부동산 투자 정보, 아파트, 오피스텔, 상가 투자 관련 고수익 콘텐츠 제안을 사용해 볼게요. 그러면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 부동산 지식 수준에 대해 젬이 추가 질문을 하는데요. 이번엔 아파트 청약 어느 정도 아는 투자자를 입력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관련 리포트가 출력이 되고 여기서 바로 시각화 자료를 만들어 볼게요. 자, 웹페이지 형태의 시각화 자료가 생성이 되었는데 페이지를 넘겨보니 여기 정책 트렌드 페이지의 정보가 작년 자료로 확인이 됩니다. 이럴 땐 웹검색 기반으로 내용을 좀 더 최신화해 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과 같이 최신 정보로 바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러면 이 지침의 결과를 가지고 다른 젬에서 활용하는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얼마 전에 알려드린 프롬프트 생성기 지침에서 사용해 볼게요. 조금 전 확인된 십칠 번 결과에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수도권 청약시장 이 지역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와 투자 전략으로 프롬프트를 생성해 볼게요. 프롬프트 생성기 젬 지침을 실행합니다. 좀 전에 복사한 내용을 붙여넣고 그 위에 아래 내용과 관련된 최신 정보를 웹 검색으로 조사해서 실제 청약 가능한 아파트 정보를 반영한 블로그 제목을 제안하는 프롬프트라고 입력합니다. 그러면은 요청사항에 최적화된 완벽한 프롬프트를 생성합니다. 이 프롬프트를 바로 사용해 볼게요. 복사한 프롬프트를 새 대화창에 붙여넣고 바로 실행합니다. 이러면은 다양한 분석과 함께 블로그 제목을 제시하는데요. 이번에는 이 정보가 신뢰할 수 있는지 자체 검증을 해볼게요. 제미나이에서는 응답 결과 아래에 대답 재확인이라는 기능으로 생성한 결과가 사용자의 의도를 제대로 이해했고 정확한 응답을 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응답에서는 화면처럼 갈색 표시 구간에 관련 콘텐츠를 못 찾았으니 다시 확인이 필요하다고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육 번 티스토리 애드센스 승인 계획, 애드센스 승인을 위한 A to Z 계획표 제안을 요청할게요. 이러면 애드센스 승인을 몇 주 만에 받을 건지와 현재 블로그 상태에 대해 질문을 합니다. 저는 이 주 블로그 개설 및 스킨 세팅만 하고 기사는 없어, 가치 없는 콘텐츠로 승인 거절 경험 있어 라고 입력해 볼게요. 잠시 후 이 주 만에 애드센스 승인을 위한 상세 절차를 표로 보여줍니다. 또한 사용자가 언급한 가치 없는 콘텐츠 극복에 대한 솔루션도 제공해줍니다. 또한 이를 웹페이지로 변환을 하니 상세 체크리스트를 포함한 훌륭한 대시보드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으로 블로그 수익화 컨설턴트 지침을 활용한 제미나이 활용법 구 편을 마치겠습니다. 십칠 년간의 블로그 운영 경험을 모두 담아서 만든 이 지침이 여러분의 블로그 수익화에 정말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제미나이와 젬의 새로운 활용법도 함께 배우셨기를 바라고요. 완벽하지 않아도 일단 시작해보세요. 젬을 등록하시고 하나씩 적용해보면서 여러분만의 수익화 노하우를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